Ambassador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죠. 아니, 여기가 지금 홍대잖아요.
네. 그죠, 그죠?
제가 홍대를 정말 손에 이렇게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이 왔었거든요.
네.
이런 바가 있는지 몰랐어요.
처음 하셨어요?
네.
오늘 온 곳이 홍대 디스틸이라는 바이고요. 근데 이 한 곳에서 10년 넘게 운영하고 있는 칵테일 그리고 싱글몰트 위스키 전문 바입니다.
그럼 얼른 또 바텐더님 만나볼까요?
네.
어서 오세요.
바텐더님, 바텐더님, 어?
<laughs>
<laughs> 오, 되게 귀여우세요.
너무, 너무, 너무 귀엽게 등장해 주셨어요.
예. 깜짝, 깜찍, 깜찍.
하루에도 몇 번씩 여는 커튼인데 저희 등장하려고 하니까
네. 네.
떨렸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귀엽게 나와 보려고 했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좋습니다. 아니, 여기 근데 간판도 없고요. 문도 이렇게 창문도 다 닫아놔가지고 영업 안 하시는 줄 알았어요.
워낙에 지금 저희가 영업할 때는 블라인드도 걷고 간판도 없고 되게 어둡게 영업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이 알려지진 않은 이제 널리 널리, 네, 맞아요.
아니, 나 같은 사람 어떻게 알고 오라고 이렇게 널리 널리 알려야지.
널리 널리 알려야 저희도 사실 월급을 받고 <laughs> 더 잘 될 수 있는데.
<laughs> 오늘의 바에 나오셨으니까 아마 더 많은 분들이 이제 이 세상에 비밀은 없다, 널리 널리 알려지지 않을까 싶네요.
네네. 네.
메뉴판을 한번 볼까요?
메뉴 드리기 전에 저희가 웰컴 푸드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너무 좋아. 웰컴 푸드.
푸드를 먼저 저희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희가 만든 크림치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크래커랑 찍어서 드시면 돼요.
짠.
짠!
아마 드셔보시면은 시중에 판매하는 크림치즈보다는 짠맛이나 강한 맛이 덜 해가지고 또 위스키나 저희가 제공하는 칵테일들이랑 매칭하시기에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엄청 달달하고 부드럽고 고소해요.
네.
치즈 맛집입니다, 저희. <laughs>
치즈 맛집.
메뉴판 보니까 그 음식 메뉴 되게 많이 탄탄하게 갖춰 놓으셨더라고요.
여기가 술도 이렇게 유명하지만 또 푸드로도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네, 워낙에 함박 스테이크나 라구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직접 다 만들고 있고요. 늦은 시간에 이제 늦은 저녁을 드시는 분들도 챙겨드리기 위해서 2시까지 주문이 가능하시죠.
새벽 2시까지.
이래서 편안한
<laughs>
그쵸.
거구나. 그럼 한번 메뉴판 볼까요?
네, 메뉴판 준비해드릴게요.
네. 오, 메뉴에 없는 칵테일도 주문이 가능하대요.
그쵸. 이렇게 6시 정도 실력이면 뭐 충분히.
안 만들어 본 건 유튜브 찾아서도 만들 수 있으니까.
<laughs> 어떤 게 땡기세요, 오늘은?
글렌피딕 베이스로 칵테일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글렌피딕 베이스에 칵테일 한 가지.
네.
저는 그럼 전통주를 활용한 칵테일 한번 먹어볼까요?
그럼 맨 위에 있는 미스터 카르멘으로 한 잔 준비를 해드릴게요.
미스터 카르멘? 카르멘 그럼 보통 여자 이름 아닌가요? 근데 왜 미스터가 붙어 있는 거죠?
약간의 스토리가 담겨 있는데 저희 업장에 오래 찾아주시던 노신사분에 대한 이미지를 담은 칵테일이거든요.
오.
그 손님의 애칭이 미스터 카르멘입니다.
카르멘이셔서. 그럼 저한테는 어떤 칵테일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작년에 제가 대회에 출품했던 칵테일이기도 하고요.
오.
저희 메뉴에도 list up이 되어 있는 하이랜드 미스트라고 하는 칵테일입니다.
아,
그럼 첫 번째로 미스터 카르멘 먼저 만들어 드릴게요.
네.
담솔이라고 하는 소나무 향을 가진 전통주예요. 이게 칵테일의 베이스가 되는 술입니다.
아.
랍상소총이라고 하는 중국 훈연티에다가 라임 껍질 향을 입힌 버무스라고 하는 술입니다.
오.
저희 미스터 카르멘의 분위기가 되는 노신사분의 오래된 가죽 느낌이나 시가 같은 중후한 느낌을 내줄 거예요. 자몽이랑 오렌지 껍질을 말려서 가루로 만든 거고요. tincture라고 하는 저희가 쓰는 재료인데요.
네.
오.
시가의 향을 담았어요.
헉!
아,
저 처음 봐요.
아, 그쵸. 제가
오늘의 바의 첫 등장 아닌가요?
주문하신 미스터 카르멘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미스터 카르멘은 가니쉬가 따로 없이 이 향을 즐기면서 느끼면서 마시면 되는 건가요?
네네. 주변에 퍼지는 향과 같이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와.
사실은 약간의 스토리를 더 말씀드리자면 옆에 태워드린 그 가니쉬는 그 손님의 오마주를 한 거거든요.
네. 아.
저희 가게를 많이 사랑해 주시던 노신사분이신데 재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아, 또 그런 사연이.
어떻게 보면 이 칵테일은 저와 저희 업장에 손님에게 드리는 헌정 칵테일인 거죠.
오, 소름 돋았어.
네, 저 소름 돋았어요.
와, 진짜. 오.
드실 때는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laughs>
네.
왜 이렇게 중후하다고 말씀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모든 맛이 조화롭게 정말 노신사 이미지에 맞는 그런 달콤 쌉싸름한 칵테일인 것 같습니다.
그 마지막에 있는 그 쌉싸름한 맛이 입 안에 계속 머물러 있으니까 더 즐기고 싶다? 응? 좀만 더, 좀만 더 느끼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아한 노신사 이미지를 표현한 미스터 카르멘이라는 칵테일 만들어 주셨는데요. 그럼 다음 칵테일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차님께서 요청하셨던 글렌피딕 12년을 이용한 하이랜드 미스트 준비해 드릴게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글렌피딕 12년과 카카오 리큐르 그리고 acid라고 하는 산 자체를 넣었고요. 그리고 rose, 민트, 자스민이 blend된 tea를 사용했습니다.
와.
그러니까 처음 드셨던 칵테일과는 조금 다르죠.
네.
네.
이 칵테일은 저희가 조금 미리 준비를 해둔 칵테일이고요.
왜 칵테일을 미리 만들어 두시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저희가 CO2를 주입을 하는 칵테일이기 때문에 더 원활하게 녹지가 않아서 전날 미리 만들어두는 편이에요.
아. 오.
그럼 하이랜드 미스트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네.
차장님부터.
네, 감사합니다. 우와.
네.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그 잔 위에 얼음이 있고 얼음 위에 병이 올라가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 병 안에서 뭔가 뽀글뽀글뽀글 올라오잖아요.
네. 계속 탄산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럼 이 칵테일은 어떻게 마셔야 되는 걸까요?
네.
이렇게 서브를 해드린 이유는 얼음 위에 올라가 있는 캡슐을 열어서 직접 잔에 따라서 드시면 되고요.
네. 네.
아,
아.
그리고 조금씩 따라 드시면서 드시는 동안 차갑게 보관될 수 있게 얼음이랑 같이 서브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약간 그 샴페인 같기도 해요.
네. 그쵸? 샴페인 같은 느낌? 색상도 그렇고 이 기포도 그렇고요.
뭔가 짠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할까요?
그러니까요. 네, 짠.
짠.
진짜 1887년 12월 25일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와.
그 단맛이며 탄산감이며 뭐 하나 과하지 않고 딱 적정하게 우리의 기분을 up시켜주는 느낌이에요.
시켜주는?
아, 벌써 또 이렇게 두 잔이나 마셨어요, 저희가.
벌써요?
그러니까요. 또 이제 안녕 하기 전에 <laughs> 한 잔 더 먹고 싶어서 만든 코너죠. 굿바이 드링크 시간입니다. 굿바이 드링크, 저희가 떠나기 전에 어떤 걸 마시면 좋을까요?
굿바이 드링크로 제가 만들어 드릴 칵테일은 I Hope 2라고 하는 칵테일이에요.
이름이 예뻐. I hope, 희망?
네, 맞습니다.
오.
근데 이제 조금 재미를 줘서 그 호프를 맥주에 쓰는 우리 재료 중에 홉 있잖아요.
네.
네.
홉이 들어간 칵테일이고요.
음.
오.
그리고 한국의 쑥도 살짝 향이 입혀진 그런 칵테일입니다.
쑥을 넣으신다고요?
이게 쑥 색깔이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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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홉이나 쑥이나 다 비슷한 색깔이기는 합니다.
그렇긴 하죠.
네, 그럼 바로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네. 오늘 처음 공개하는 거 아닌가요? 맞죠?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기대하세요. 지금부터 shaking! Shaking time!
그럼 I hope to 완성됐습니다.
와, 네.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색깔 보니까 막걸리 같기도 하고 요구르트 같기도 하고.
네. 외향은 글렌피딕 12년 하이볼하고 비슷한데요?
그러니까요.
네. 정말 신기한 게 아까도 글렌피딕 12년 베이스로 칵테일 만들어 주셨는데요.
맞아요.
완전 다른 맛이 나요.
맞아요.
네.
얘는 좀 더 달달하고 탄산감이 적기 때문에 은은하게 즐길 수 있는 맛인 것 같고 훌쩍훌쩍 <laughs> 마시고 싶은 맛?
마치 이렇게 샴페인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맞아요.
네.
샴페인 같았어요. 저희가 두 가지의 술과 이렇게 굿바이 드링크까지 마셔봤는데요. 그럼 저희 오늘의 바의 공식 질문을 저희 바텐더님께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바텐더님이 생각하시는 좋은 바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바는 친구 집에 놀러 온 듯 편하게, 내가 가장 편하게 술을 마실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편한 공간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아마 매니저님이나 다른 일하시는 분들이 섬세하게 하나하나 다 케어하시고 신경 쓰시니까 이렇게 편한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그럼 오늘의 바 디스틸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이 바가 위치한 공간이 홍대에서 정말 유명한 그 삼거리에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아, 오늘은 조금 클럽 같은 시끌벅적한 둠칫둠칫 이런 <laughs> 바인가?
삼거리에 있죠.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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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바여서 그 반전으로 사실 이 바를 오래 기억할 것 같아요.
네.
많은 분들이 간판이 없어서 모르실 것 같은데 이 오늘의 바를 보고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아, 저는 또 저만의 숨겨진 아지트 중에 한 곳이었는데.
<laughs> 아, 제가 전체 공개해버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맛있는 칵테일 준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